안녕하세요. 시화당입니다. 제가요 공수받은 거 기도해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공개하겠습니다. 있잖아요. 여자하고 남자하고 살다 보면 옛날에는 백년해로를 했는데 지금은 백년해로를 못하고 사는 분들이 아주 많은 것 같아요. 시대가 시대만큼 발전도 됐지만 발전이 된 만큼 머리도 많이 똑똑해졌어요. 똑똑해진 반면에 그 자기만이 이렇게 추구하는 나부터라도 자기만이 추구하는 세상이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부부간에 의견이 안 맞아서 같이 사네 못 사네 이혼하네 그래 안 해주면 집도 나가요. 그러다 보면 여자가 집 나가면 남자분들이 얼마나 힘들고 고생하고 정신 건강을 잃는지 마음이 아파서 제가 기도를 해봤는데요. 기도 공수를 받아본 바는 다 뭐든지 요만한 거로 또 차이가 있어요. 그런데 대체적으로 보면 또 여자가 집을 나가서도 그렇지만 남자분들도 집을 나가면 남편이 집 나가서 애 놔두고 고생하고 힘들고 애 키울라니 막 짜증나고 돈도 벌어야 되고 둘이 벌다 혼자 버니 이게 가정에 올바른 가정이 안 되다 보니 자손들을 여기도 갖다 주고 저기도 갖다 주고 외할머니도 갖다 주고 못 키우면 막 여기도 저기 하는 시대가 왔어요. 그런데요, 우리가 매일 일상에 밥을 먹고 살고 항상 먹어야 건강하거든요. 안 먹으면 죽어. 근데 항상 먹고 사는 조왕님한테 잘하면 집 나간 마누라가 들어온답니다. 그러니까 또 남편도 집 나간 남편도 집을 찾아서 들어오는 거는 우리가 일상에 밥 먹고 그냥 맨날 복해서 지지고 볶고 하는 그 조왕님한테 마음으로 밥을 먹더라도 밥을 해서 이제 우리가 뭐 찌개를 끓여서 밥을 먹더라도 아유 감사합니다. 그냥 항상 마음속에 조왕님 감사합니다. 뭐 밥을 해서 요새는 전기밥솥이지만 뭐 가스레인지까지는 안 가지만 다 그 보관의 생활이니까 밥솥도 밥을 이렇게 푸고 저기 하고도 감사합니다. 그래도 이 밥을 먹고 우리가 건강을 찾아서 감사한 마음을 느낄 줄 알아야 되듯이 감사합니다. 그리고 밥을 하고도요, 저 집 나가서 마누라가 안 들어오면 남자들은 밥을 잘 안 해 먹어요.
주로 사 먹지. 그러면 어디 밥을 사 먹고 들어와서 또 조왕님한테 그냥 뭐를 갖다 놓고 행하면 습이 돼요. 그런 거 없이 마음의 기도 조왕님한테 감사합니다. 우리 집 나간 마누라 하루 속히 집에 들어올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자기 기도 바람에 마음을 갖고 조왕님 앞에 다 부모님한테 인사하듯이 식당에 가서 밥을 먹고 집에 들어와도 감사합니다. 마음에 그 마음만 갖고 열심히 진실한 마음만 가지면 그냥 집 나간 마누라가요 잘못했다고 들어와요. 그리고 남편이 나갔어. 그러면 여자도 애들이고 살림살이 살기 힘들고 남편 죽일 놈 살릴 놈 이놈 저놈 하지 말고 다 내 탓이다 하는 마음을 먹고 그 마음에 조왕님한테 감사합니다. 그냥 부족한 점이 많다 보니 이런 일이 생겼나 봐요. 감사합니다. 그죠? 감사합니다. 뭐 애들이 둘이면 이렇게 애들 둘 데리고 이렇게 남편 없이 살라니 힘들다. 근데 기도 바람은 해야 되는데 어디다 할 줄을 모르는 거야. 그러면 어디다 할 줄 모르기 때문에 마음에 뭐를 갖다 놓으면 습이 되니 뭐 갖다 놓지 마시고 마음에 기도를 하시면 그냥 저절로, 그죠? 이렇게 복이 오듯이 집안이 화목할 수 있고, 이렇게 남자가 들어오든 여자가 집 나갔는데 들어오든 뭐 나갔는데 아주 마음 먹고 나간 사람이 하루아침에는 안 들어오지만 2, 3개월 몇 개월 안에는 반드시 자기 발로 들어오더라. 그러니 조왕님한테 감사한 마음 먹고, 마음으로 빌고 밥을 먹으면서도 감사하다. 밥을 사 먹고 들어와서 집에 와서 감사합니다. 그 마음을 느끼면 반드시 부부간의 화합이 돼서 100% 자손도 성장시키면서 행복하게 부귀 창성할 수 있는 길이 빵빵 열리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저 시화당입니다.